지팡이는 행동에 도움을 주는 도구로 널리 알려져 있다. 주로 노인이나 장애인들이 사용하지만 누구나 필요에 따라 사용할 수 있다. 지팡이는 안정성을 높여줌으로써 보행에 도움을 주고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. 특히 오래 걸으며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는 생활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필수적인 아이템이다. 또한 지팡이는 물리적인 지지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지지도 제공한다. 홀로 이동하는 것에 대한 불안감을 줄여주고 안정감을 느끼게 해준다. 지팡이는 산책 동반자로서도 활용되며 사회적인 상호작용을 촉진시키는 역할도 한다. 또한 지팡이는 긴 시간 동안 서 있는 일에 도움을 주기도 한다. 지팡이를 사용함으로써 피로를 줄이고 일상생활에서 자신감을 높일 수 있다. 마지막으로 지팡이는 의상의 일부로서도 스타일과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아이템이다. 디자인과 재질에 따라 다양한 종류의 지팡이가 있으며 개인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다. 총체적으로 지팡이는 도움과 지지를 주는 소중한 아이템으로 우리의 삶에 큰 도움을 준다.